자, 그래서 제 질문은 그겁니다. 여기서
아니 존대하지 말라니까 바로 존대를 하는 거야.
아 여기 보고 있잖아.
멍청이야.
내 마음이 저으로 가.
그러니까 여기 볼 때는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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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그래.
음.
그래 잘했어. 어 여기서 10년 뒤에 가장 잘 살 것 같은 사람. 애도 있고 결혼도 했고 차도 좋고 집도 좋고 일도 잘하고.
저 질문, 질문. 그러니까 그 기준이 자기가 만족하면 잘 사는 건가요?
아니야 아니야 그 기준은 아니고
경제적으로.
아, 아, 유복하게?
그냥 누가 봐도 잘 살아야 돼. 어, 누가 봐도 잘 살아야 돼. 그럼 그럼.
오랜만에 듣는다.
어, 유복하게?
유복하게. 와.
그래.
와, 3년 전에 우리 할머니한테 들었던 건데.
자,
<laughs> 너 유복하게 살아.
음, 그래, 우리,
빨리 하자, 빨리 하자.
자 갈게요. 자 하나 둘 셋.
난 근데
자 정리해보자. 동구는 동혁이 했고 동혁이는 동구일 거. 아이씨 새끼들. 어?
주고받으셨네.
잠깐만. 그러면 태환이는 태준이 했고 태준이는 태환이 했고 나는 태환이고. 자 결론은 <laughs> 태환이가 두 표야.
음.
어 그러네.
아 태환이가 두 표인데 자 여기 이- 이렇게 갔으니까 이렇게 가보자.
음.
너는 왜 태환이를 했어?
네, 손님 왔어.
아 이러면 빨리 찍어야겠다.
네, 지금 토큰
어.
네 없으니까. 너는 왜 태준이를 했지?
태준이는
음. 음.
태준이는 지금도 잘 살잖아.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지금도 잘 사는데 저렇게 잘 사는 애들이 나중에 못 살리란 법이 없어.
그거 그런데 야 씨.
어,
그건
어,
그래서 그냥
맞아.
어. 지금 이렇게 잘, 사- 아니, 그러니까 물론 인생의 파도는 있겠지. 그렇다고 그냥 10년 뒤가 아주 가까운 미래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먼 미래도 아니잖아.
근데 근데 아 그치. 어.
음,
그래서 그 10년 뒤를 봤을 때는 지금 제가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고 자기가 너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저 마음 그대로 가져간다면 10년 뒤에도 너무 잘 살고 있지 않을까.
근데
근데 결혼은 안 할, 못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어 만약에 난쟤 이거 그래 좀 그래.
음 나도.
뭐 막 이상한 짓거리 하다가 막 이렇게 빡할 거 같지 않냐?
결혼은 못 할 것 같아. 음.
어? 아 사고를 크게 칠 것 같아
결혼은,
음.
결혼은 10년 후에는 아직 안 했으면 좋겠어, 난 개인적으로, 태준이는.
얘는 내 생각엔. 음.
10년 후면 38인데 해야지. 결혼은 해야지.
오케이.
어.
나는 태환이를 선택을 했는데 음, 내가 느꼈을 땐 그래. 아, 잘 살아. 지금도 잘 살고 있고. 그냥.
그래, 다 잘 살지.
아, 뭐 일도 잘하고.
그래 다 잘.
그러니까 얘가 리더십도 있고 막 잘 이끌어 가잖아.
음.
그런 부분에서 뭔가 사업적인 거 뭐 이런 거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아. 나는 진짜 그래서 10년 후에 아주 기대가 되는 유망주.
음.
정태환을 선택을 했다.
골드카드야. 어.
오케이.
금카야, 금카.
금카다.
오케이.
오케이. 자, 동혁이는?
나는 어, 나는 되게 근본적으로 얘 연기를 되게 열심히 하고 누구보다 열정 있게 달리는 걸 옆에서 가까이서 보니까
참.
잘할 것 같아.
아, 참네.
아주 어, 잘 살 것 같아.
아, 잘 살 것 같아? 그냥 단순히 그런 이유로?
음.
우리 본업에서 어, 본업으로 해서.
어. 본업에서? 이 친구는 본업에서 못 살 것 같고.
아, 쟤는 생각을 안 했어.
논 왜, 논 왜.
아, 그, 논외야?
왜냐면 얘는 아, 말한 대로 나는 일적으로만 봤거든. 연기 얘가 이제 하는 걸 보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나는 그냥 연기로만 잘 얘가 지금처럼만 열심히 잘 봐, 잘 이렇게 하면은 잘 살 것 같아 연기로.
응.
네, 동구는.
오케이. 동구는.
나는 일단 동영이 찍었는데 나는 이제 일적으로 이제 너가 얘기를 했지만 나는 딱 그거만 봤지. 아까 유복하게. <laughs> 10년 후에 얼마만큼 유복할까.
그게 꽂히는 거야?
근데 아 근데 원래 우리 아버지가 어머니가 맨날 해주시던 말씀 있거든. 돈이 돈을 너무 안 쓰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인색하거나 이렇게 하면 돈이 또 다시 안 들어온다.
아, 동해가 돈을 잘 써.
뭐 이런 걸 많이 들었는데 통이 커.
아, 맞아.
얘가 시원시원하게 쓰을 땐 쓰고 그렇게 해야지 다시 들어온다고
행님이지, 뭐, 통행님.
맞아.
하더라고.
그래서 오늘 저녁 기념으로 회식은 오늘 동혁이가
오케이, 오케이.
예!
예!
저희가, 에이.
완전 미친놈들이야.
아, 얘가 잘 긁어.
어, 그런 부분도 있고, 아니 뭐 나머지야 다 우리 열심히 해가지고 콜라필름
음.
아 그럼 잘 돼야 되잖아.
어, 잘 돼가지고 잘 될 건데 콜라필름 파이팅.
아, 뭐야, 갑자기 진짜.
아니
근데 나 받아줬어, 이거.
이런 게 있- 음, 알지.
그래.
태준이 지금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지금.
자, 그러면 내가 저기 하고 있을 테니까 태준이.
끊었다 가야 되네. 아 이게.
태준아, 빨리 와봐.
근데 이게 그래.
그래 이제 승철이 질문은 됐어.
어, 태준이 나 왜 찍었나?
아 태준이가 대답을 해야겠네.
태준이는
태준 너 얘 왜 찍었어?
아, 쟤, 얘는 뭔가 그 사업에 대한 욕심이 있어 보여서 사업을 할 것 같아.
아, 같이 할 생각은 있어?
배, 어?
갑자기?
그거는 따로 질문하고. 나 그 사업, 배우를 할, 할 거지만 따로 사업은 무조건 할 것 같아.
음.
아,
얘는. 그러니까 뭘 접근하는 방식을 보면 사업적인 마인드를
얘는?
아
계속 하는 것 같더라고.
음.
비상하다.
그런, 어, 그래서 사업이 성공하면 10년 뒤에 잘 돼 있겠죠.
그건 맞아. 음.
뭐 사업이 망하면 나 모르지 뭐. 뭐 그런, 그런 것 같아.
자, 그러면
아.
갑자기 기분이 확.
아
아,
오케이.
잘하네.
자 그러면 승철이 질문까지 이제 들어봤고요.
됐어.